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삼월 구일 벌써 목요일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 여섯 시 사십칠 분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 하우스 앞에 여기 테이블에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라디칸스, 음, 저희 집의 라디칸스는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거 또 돌멩이가 또 하나가 떨어져 있었어요. 아, 라디칸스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겨울 동안 웃자라지도 않았고 하우스 밑에 쪽에 있었지만 이렇게 꽃방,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어요. 아직 꽃망울이 터지려면, 팡팡 터지려면 기다려줘야 되겠죠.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는 라디칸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어, 입구아가 선물 받은 아이고요. 아이고 귀엽죠? <laughs> 레드 다이아몬드고, 얘는 음, 레귤렌시스예요. 레귤렌시스 이렇게 솟아있죠. 요 화분으로 제가 분갈이를 다시 해준 겁니다. 어, 제가 처음에는 어, 사무실에서 어, 분갈이 했을 때 다른 화분에다 했었는데 계속 자리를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으로 옮겨서 분갈이를 해주고 화분하고 너무 딱이죠. 레귤렌시스 이렇게 요 하엽 제거하는데 제가 무지한, 무진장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하엽이 있네요. 어, 레귤렌시스 이것도 실박에서 구입했던 아이고, 레몬베리, 레몬베리 요 아이도 어, 룰루랄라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요 아이 뿌리가 그때는 없었어요. 지금 이제 뿌리가 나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레몬베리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생장점 주변에 어, 이런 모습입니다. 레몬베리. 그리고 얘는 펑킨이에요. 어, 저쪽에 테이블에 있다가 요 앞으로 내려온 아이고요. 펑킨, 레드핑클 철화, 파스텔 철화, 얘는 브레이브 철화. 이렇게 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놔줬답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이제 백봉이고요. 음, 밤에 새벽에 비가 좀 왔나 봅니다. 비를 애들이, 저희 아이들이 살짝 맞았어요. 그렇게 많은 비는 아니고 살짝 공 위에 젖을 정도로만, 잎장 저, 저기 묻을 정도로만 비가 조금 온 것 같아요. 어, 백봉 잎장들이 어, 하엽이 지는 모습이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백봉 이 아이들도 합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요 아이는, 요쪽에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초창기부터, 초창기 때부터 백봉 사다가 땅바닥에 있는 아이 이렇게 키운 겁니다. 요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요 아이들은 나중에 들어온 아이들이고, 나중에 들어와서 키운 아이들이고, 자, 얘는 비치오리대. 요 아이도 일 년 넘게 요 옥상에서 잘 있어주고 있고요. 올 겨울에 조금 힘들어했어요. 그리고 요 먼로 두 아이, 먼로 두 아이 빗물 또 맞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뽁뽁이로 살짝 털어준 상태고요. 아이고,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먼로 두 아이, 이 아이들 달구려고 요 앞에다 이렇게 놨는데, 어, 한참 지켜줘, 지켜봐 줘야 될 것 같고, 얘는 금항성이죠. 음, 금항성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꽃도 이렇게 피고 있고요. 아유, 금항성 꽃대가 너무 귀여워요. 꽃망울이가 너무 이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요 이제 프릴수연도 여기 이렇게 자리 잡아주고 있고, 얘, 얘 미니 루벨라 이렇게 이쁜 화분에다가 세트, 어, 세트는 아니죠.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미니 루벨라 심어 놓으니까 예쁘죠. 미니 루벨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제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별의 눈물 백화예요. 어, 백화 이 아이도 제가 한 이 년 가까이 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올해 올 초, 얼마 전에 요 근 화분으로 제가 집을 옮겨줬고요. 그리고 요 라우리도 어, 한 삼 년 돼가고요. 요 라우리하고 저 뒤에 있는 라우리하고 초창기 때 산 라우리거든요. 제가 삼 년 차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아, 겨우 한겨울에 어, 사무실에서 완전히 연두연두 해져서 왔어요. 그래도 이렇게 잘 옥상에서 적응해주고 있는 라우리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고 아이고 얘는 나나 후크미니 아가들 합식해놓은 아이들이고, 어, 온슬로우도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고 있고, 얘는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도 요 화분으로 옮겨준 지 얼마 안 됐고 풀분해서, 그리고 링구아스 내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로리디티, 이 생장점 없어지더니 아가들이 이렇게나 풍성해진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 여우별도 이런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있고요. 아유 이쁘죠, 여우, 여우별도. 그리고 도테랑 합식이들, 음, 도테랑 합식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 이제 일어나 볼게요. 일어나서 찍어야 돼요, 뒤에는. 자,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왔던 상하기도 다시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이렇게 아가들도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목대에. 그리고 얘는 할로윈, 할로윈도 적심해주고서, 아, 적심이 아니고 꼬집게 해준 상처가 이렇게 있죠. 음, 그래도, 어, 자구를 내어줄지 안 내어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야곱새니 금도 이렇게 다시 이제 물들어가고 있고. 자, 예, 웨딩드레스. 아, 프릴 좀 보세요. 웨딩드레스 너무 이쁩니다. 프릴이 너무도 예쁜 웨딩드레스고요. 그 사이에 루비 이렇게 작은 화분에 <laughs> 심어져 있는 아이 숨어 있습니다. 자, 프리즘. 아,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자, 프리즘 좀 보세요. 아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세상에 프리즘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신기합니다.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예쁜 프리즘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고, 오늘은 여기 안에 아, 요 방울토, 방울토 선전 한번 하고 갈까요, 여러분? 자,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 방울토입니다. 여러분 많이들 알고 계시죠? 매주 금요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실방을 하시니까 실방에서 구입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실방은 또, 음, 다육이만, 음, 저기 뭐지? 방울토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다육이도 판매하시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화분도 많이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잠깐 실방, 깜짝 실방도 여시니까, 어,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의 채널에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이들도 다 봐. 음, 요 아이 그 스타프스, 얘, 이 아이가, 아, 키메라 금이죠. 키메라 금도 방울토에다 심은 아이예요. 방울토에다 심은 아이고, 어, 요 케미카이죠. 요 아이하고 요 폰타나 요 아이들도 다 방울토에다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돌체시아금, 돌체시아금도 방울토에다 심은 아이고, 여기 이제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이름이 없어요. 만 원짜리 그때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가인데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어제 분가, 어제 그저께죠. 분갈이 영상 올라갔던 니카금. 아유, 요 화분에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방울토에다가 심은 니카금입니다. 아, 예쁘죠? 제가 영상은 아마 화요일날 올라갔을 거고요. 음, 분갈이는 제가 월요일날 영상은 찍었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찍고 다시 또 데리고 와서 이렇게 물 한번 주고 뿌리 잘 잡게 하려고 물 한번 주고 니카금 여기다 이렇게 놨고요. 그리고 얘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 레드 클라우스 철화인데 이 아이도 이번에 같이 데려온 아이거든요. 어, 레드 클라우스 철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아이예요. 어, 예쁘게 물들여 보려고 저희가 또 철화가 좀 있잖아요. <laughs> 얘는 이제 세쿤다 분갈이 영상 올렸던 아이고, 얘는 블루 하와이, 블루 하와이하고 석영이라는 아이, 석영이라는 아이까지 이렇게 다 방울토에다 심어준 아이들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꼬맹이들 볼까요? 자, 얘는 테이로사.
테이로사 화분이 좀 크죠. 음, 이때 당시에 테이로사 분갈이 할 때 당시에 화분이 맞는 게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어젯밤에, 오늘 새벽에 비 와가지고 비물 먹어서 어, 맞는 화분이 없어서 요거 아가 때문에 아가 좀 키워보려고 여기 화분 좀 넉넉하게 심어준 테이로사입니다. 테, 테이로사가 이렇게 예뻐집니다. 동글동글해지고 잎장도 좀 짜, 많이 짧아졌죠. 어, 너무 예쁩니다. 테이로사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 얘 핑크스텔라. 핑크스텔라도 이번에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 자, 그리고 얘는 포토시나, 흑장미, 달샤베 핑크 두 아이들, 그리고 연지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어, 수자나에, 저희 집에 수자나에 꽃대. 아, 꽃 필려면 더 기다려줘야 됩니다. 수자나에하고 모건뷰티도 아직 멀었어요. 꽃 필려면. 저희 아이들은 어, 하우스 안에서 월동을 해서 그런지 음, 이렇게 조금 더 많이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모히칸도 여기 자리 잡고 있고, 모히칸하고 세인트루이스 금까지. 자, 오늘 또, 아, 오늘은 또 수자나이가 꽃대가 이렇게 내밀고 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여러분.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쪼그리고 앉았더니 팔이 막 떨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